이상형 월드컵 해볼 거예요. 우리 사단장님이랑.
아이돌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아는 사람 위주로 이상형이 갈 것 같은.
엑소 오세훈님, 우리 오세은님의 이상형이십니다. 축하드리고. <laughs> 스키티카카. 네.
여자 아이돌 해봐, 오빠도.
라임 지리네. 여자 아이돌? 여자 아이돌로 가볼게요 그러면.
네, 아이유가 이기겠지, 보나마나.
무슨 아이?
너무 뻔한 대결 아닙니까?
저는 128강부터 하면 안 될까요?
마음대로 하세요. 하세요.
64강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네.
예.
나 다 할 것 같아.
<laughs>
이분 안지영 뽑습니다.
왜? 오마이걸도 괜찮잖아. 근데 제가 안지영 씨를 뽑는 이유가 볼빨간 사춘기가 너무 노래가 좋아요. 노래 때문에 뽑는 겁니다.
내가 봤을 땐 안지영 씨랑 아이유 결승전 같다.
예. 아, 조용하세요, 조용하세요. 노래. 아이유 씨도 노래. 야, <laughs> 우리 또 김소혜 씨 나오셨네. 닮았나요?
안 닮았어, 안 닮았어.
닮았나요?
안 돼, 안 돼.
느낌 있는데?
훨씬 예쁘잖아, 김수희 씨가.
느낌 있어.
치워, 빨리.
근데 내가 여기서 강민경 씨 뽑으면 요것도 꿀잼이거든. <laughs> 김소혜 씨로 가겠습니다. 닮은 꼴로 가겠습니다. 닮은 꼴. 젊은 친구들한테는 또 먹히는 친구 아니겠습니까? 나연?
네, 고르고 계세요. 뚜봉이 깼어요.
아, 또 몇 깼어요? 아, 옆에 오세은님 없으면 또 이거 재미없는데. 형 지금이야 아이유 뽑으러 가야지. <laughs> 같이 해야지. 같이 해야 의미가 있지. 내가 당한 거 그대로 갚아줘야 될 거 아닙니까? 예?
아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두 분이거든요, 지금. 아, 너무 어려운데, 이거?
저기요, 언제 오세요?
뚜봉이 자야 되는데 좀 조용히 해.
알았어, 알았어. 뚜봉이 재워, 뚜봉. 지금 머릿속에 아이유 말고 생각이 없으신 것 같다고. <laughs> 아니 진짜 다들 왜 그래 나한테.
아니, 근데 사실 저도 알고 있어요. 결승전까지 최후 1위는 아이유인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?
아, 안 되겠다. 너무 기니까요 님들. 32강부터 할게요. 32강부터. 아, 눈이 좀 크시네요. 제가 또 눈이 큰 여자가 또 제 이상형입니다. 예, 눈이 커야죠. 네. 아! 야!
어? 그때 만났던!
그치? 아, 이거 오버워치 우정으로 가야지 바로. 우리 승희님 죄송해요. 예. 진아님 대 가은님. 좀 비슷한 느낌이네요 두 분. 아, 내 의상이.
진아님 고르겠구만.
예? <laughs> 이분도 재미 교포 아니신가요?
몰라요?
예. 아, 제가 알기로 그런 거 있어요. 예. 진아님 재미 교포. 다음
아, 어떻게 아이유 또 안 나왔네?
뽀미니. 에? 아이유야?
네, 아이유 안 나와서 어떡해?
뭔 소리야?
선 50개 감사합니다.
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뭘 다시 해?
세하.
어? 뭘?
선택하고 있는 겁니까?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아는 사람.
아, 아이유다.
저는 개인적으로 에이핑크 노래가 참 좋더라고요.
왜 웃어?
어?
아니, 이럴 거면 이상형 월드컵 왜 하자 했어?
아니, 난 에이핑크 좋아한다니까?
맘대로 해. 제가 언제 뭐 해명을 하라고 했습니까?
에?
아이유 3번 나올 때까지 했어요.
<laughs> 뭔 소리야? 아니 진짜. 아, 맘대로 얘기하네 아주.
저도 제 와이프 앞에서도 블랙핑크 얘기합니다. 이해해요. 아니요, 이해해요. 근데 약간 이분은 아이유를 병적으로 좋아해서 아마도 저를 만나기 전에 아이유를 만났다면 이분은 저랑 결혼하지 않았을 거예요.
아, 뭔 소리야 진짜. 아, 뭔 소리야.
아마 평생 아이유를 생각하면서 공조를 지키며 살았겠지.
예.
유한.
유아 좋네요. 아. 노래가 참, 나 저는 베리굿이라는 그룹을 몰라요.
답정월 아님? 답정월?
아니 근데 진짜 베리굿이라는 그룹을 몰라요. 저는 진짜 몰라서 그래, 몰라서. 역시 청하님이 노래 롤러코스터. 제 지금 제 기분도 지금 롤러코스터 하는 기분입니다.
아니, 답이 너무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? 그걸 이럴 거면 왜 해?
아, 이거 어렵다. 아, 잠깐. 아, 아니야. 나 유튜브 하이나 뽑으려 했는데?
아, 뻥치지 마.
어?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아, 너무 어려. 진짜 나 엄청 고민하고 있었는데. 아, 오케이. 나연님. 네, 나연님. 그래도 이제 요즘 세대는 오케이, 흥부자. 아, 롤러코스터. 다 사실 제가 지금 기준이 있어요. 사실 뭐냐면 조금 더 오세님이랑 닮은 사람. 진짜로. 근데 눈이 커야 돼. 그리고 얼굴이 작고. 맞죠? 맞죠? 결승.
왜 하는 거야, 이거?
아, 두 분 다 눈이 크시고, 예, 얼굴도 작으시네. 저는 저는 결정했습니다. 저는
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.
구독 눌러. 왜?
아니, 좀 그렇잖아. 여자 아이돌 잔뜩 띄워놓고 나 얼굴 비교되게.
뭐가?
나 완전 오징어 됐잖아, 지금.
오징어라고? 방금 오세훈의 JBJ 전복죽에다가 나는 그러면 뭐
오빠는 원래 오징어고.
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난 결승전에서 끌 거라 생각했어.
누가?
본인이 방금 나처럼.
아, 저 사실 이 마우스 커서를 여기 이 위에다 올리고 눌렀거든요?
와, 또 여기서 그렇게 포장을 한다?
화면에서 여기서 이걸 클릭했는데 오세훈님이 된 거예요.
와,
그래서 얼떨결에 오세훈.
진짜로? 진짜 거짓말 안 치고?
아, 나 진짜 맹세하고 다시 방에서 나는 눌렀었어.
그럼 우리 둘 다 서로 뽑은 거네, 이상형으로. 한번 앉아.
됐어.
한번 앉아. 여러분, 이게 천생연분이란 겁니다. 예? 어디를 오세훈님이 지금 저 박성주한테 오세훈은 내 거야. 오세훈 <laughs> 결혼 내가 했다고. 어? 아이씨.